안녕하세요. 텃밭인입니다. 엄청 예쁘죠? 와, 진짜 꽃볼만 볼 때하고 완전 다른 모습이에요. 너무 예뻐요. 이런 이쁜 아이들이 자꾸자꾸 <laughs> 보여주니까 또 개체를 늘려볼까? 개체를 늘려볼까? 이런 생각이 드는 거겠죠. 이 아이는 삽목한 아이인데 어, 제가 사, 우리 집에는 제라가 전부 다 웃자라 가지고 제대로 안 됐었는데 어, 삽목을 조금씩 하면서부터 이제 전부 다 키가 작아지고 우리 집 환경에 맞는 제라들로 자라는 것 같아요. 지금 이 제라늄은 잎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잎을 제거해 주는 걸 해야 되는데 요 밑에 있는 것까지 보시면 이렇게 속에 있는 것까지 바람이 잘 통하고 빛을 잘 보게 하기 위해서 큰 잎을 제거해 주는 게 좋은데 이렇게 너무 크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은 잘라줄 겁니다. 자, 잘라줄 때는 요 끝에 너무 바짝하게 되면 감염이 돼서 혹시라도 어, 제라가 다칠 수 있으니까 조금 남기고 잘라주고, 여기도 보니까 속에 있는 이 요 아이가 걸리적거려요. 저는 아무것도 보지 않고 잘라내겠습니다. 얘도 잘라주고 또 얘도 마찬가지로 속에 있는 아이라서 잘라주고 싶어요. 얘도 잘라줄 겁니다. 이렇게 잘라주고 나서 보니까 얘도 삽목 하나인데도 삽목할 게 엄청나게 많아요. 지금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가 있으면서 여기에도 또 올라오고 있어요. 잘 안 보이네. 보시면 이게 삽목할 수 있는 아이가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올라와 있는 네 개, 다섯 개 정도가 돼요. 이렇게 많은데 이걸 그냥 다 키울 수는 없잖아요. 얘가 이렇게 많아진 이유가 뭐냐면 순집기를 해줘서 그렇습니다. 제가 얘들을 전부 다 순집기를 해줬는데 이렇게 위에를 보면 아무것도 없죠. 이렇게 순집기를 하고 나니까 옆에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웃자라는 게 확 줄었습니다. 얘뿐만이 아니고 제가 요즘은 순집기를 다 해줬기 때문에 이 아이도 보세요. 이 아이도 제가 삽목한 아이예요. 삽목해서 뿌리 내리는 걸 보고 난 다음에 이 화분에다가 심어줬는데 보세요. 얼마나 많이 나왔나. 얘도 또 삽목해야 될 정도로 겨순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죠. 잘라서 제가 순집기 한 게 다 표시가 나죠. 아무것도 없어요. 이렇게 다 잘라냈습니다. 이게 어, 순집기를 한 건 대부분 다 이렇게 옆으로 개체수를 늘려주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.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우리 집의 링코, 링고 이천 코랄이죠. 와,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얘도 마찬가지로 제가 삽목해서 자란 아이인데 위에 순집기를 해줬어요. 그랬더니 옆에 또 나오고 있죠. 이렇게.
근데 얘는 <laughs> 아주 작아요. 얘가 삽목한 아이를 제가 이 수태거든요. 그냥 수태에다가 그때 너무 일이 많을 때라서 그냥 꾹 꽂아놓고 살면 살고 말면 말고 이렇게 여기에다가 그냥 이렇게 걸쳐놓고 여기 물만 안 없어지게 계속 줬더니 어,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. 얘를 분에다가 옮겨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개체수는 점점 점점 늘어지고 있는데 어, 베란다는 정해져 있는 공간이고 베란다를 <laughs> 확장할 수는 없고 이사를 갈 수도 없고 <laughs> 그래도 욕심은 한이 없습니다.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와, 이렇게 너무 잘 자라는데 또 삽목해서 늘려봐야지 이런 생각이 자꾸 듭니다. 이렇게 베란다에서 이쁜 꽃들을 가꾸다 보면 얘 보세요. 이쁜 염자는 엄마한테 드렸습니다. 엄마 보고 아, 모양도 예쁘고 그러니까 수형이 엄청 잘 잡힌 아이였어요. 그래서 엄마한테 주면서 엄마가 잘 키워봐 라고 해서 줬는데 엄마가 그 아이한테 깍지가 생기면서 완전 너무 힘들어 하세요. 그래서 제가 우리 집의 염자는 어떻게 됐나 싶어서 저 구석에 있는 아이 꺼내봤습니다. 그랬더니 저쪽 구석에는 바로 창가고 추워서 음, 잘 못 자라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새순도 많이 나와주고 깍지도 없고 그래서 이 아이를 어떻게 할까 고민 중입니다. 엄마 집에 있는 깍지에 피해를 잔뜩 입은 아이를 가지고 오고 이 아이를 다시, 얘는 좀 작아요. 그 아이는 대품인데 그래도 이쁜 아이를 엄마가 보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이 아이는 엄마한테 물어보고 음, 그러면 나는 좋지 라고 하시면 <laughs> 갖다 드리고 다 죽어가는 아이 데리고 와서 한번 제가 보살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집에서 베란다만 쳐다보고 있어도 매일매일이 행복한데 와, 제가 아, 러블리 로즈 저희는 옷자라고 너무 안 이뻐요, 옷자라고 너무 안 이뻐요 이랬더니 이 아이가 아니 나도 이쁘거든 이러고 <laughs> 이쁜 뿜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너무 이쁘죠? 여러분은 베란다 어떠세요? 괜찮으신가요? 아, 프릴 이쁘죠? 우리 집도 이쁜 아이 엄청 많습니다. 여러분 냉해 피해 없으시기 바라면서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